최신형인데 역대급 대박 할인까지 하고 있는 로보락 S9 MaxV Ultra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무려 25만원이나 할인하는 역대급 기회 놓치지 마세요. 로보락 로봇 청소기인데 할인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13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고 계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정가는 184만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세일 80,070원, 쿠폰 할인 16만 9,930원까지 더해서 184만원짜리 로보락 로봇 청소기를 159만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13% 출시 후 역대 최저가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할인 의심되신다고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사면 오래 쓰는 로봇 청소기 어떻게 골라야 할까? 생각보다 쉽습니다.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배터리 수명과 주행시간. 일반 가정집에서는 3000mAh 정도면 충분합니다. 만약 배터리 용량이 작으면 중간에 충전해야 하므로 청소 시간이 길어지는 불편한 상황이 생깁니다. 청소 중 배터리가 부족할 때 스스로 충전 도크로 복귀하는 자동 복귀 기능이 있는지도 체크해보세요. 둘째, 흡입력과 청소 방식. 1500PA 이상 흡입력이면 보통 가정용 청소기로 충분하므로 핑하시길 추천합니다. 특히 카펫이 있는 공간이라면 강력한 흡입력이 필수입니다. 또한 흡입만 가능한 제품이 있고 물걸레 청소 기능까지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바닥을 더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다면 물걸레 기능이 포함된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걸레 탑재 모델 물통 용량은 200ml 이상이 적당하고 청소 후 스스로 걸레를 세척, 건조해준 기능이 있으면 매우 편리합니다. 정리하면 배터리 3000mAh 이상, 배터리 부족 시 자동 복귀 기능, 1500PA 이상 흡입력, 물걸레 기능 유무, 물걸레 자동 세척 건조 기능 유무를 꼭 체크해보시길 권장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특가 로보락 S9 MaxV Ultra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청소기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최대 22,000 파스칼의 흡입력을 자랑하는데요. 직접 써보면 먼지나 머리카락 강우는 물론이고 카펫 속 먼지까지 싹 빨아들이는 느낌이 듭니다. 듀얼 브러쉬 구조라 바닥부터 모서리까지 빈틈없이 청소해주는 점이 꽤 만족스러워요. 특히 flexi-arm 사이드 브러쉬 덕분에 구석 먼지까지 놓치지 않아요. 게다가 슬림하고 똑똑하게 잘 넘어다닙니다. 높이가 7.98cm로 로보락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낮아서 소파 아래나 침대 밑도 거침없이 들어가고 분당 220회 회전하는 사이드 물걸레가 가구 모서리에 밀착해 빈틈없이 청소합니다. 거기에 바퀴 3개가 따로따로 움직이는 구조라 살짝 높은 문턱도 넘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로봇 청소기가 멈춰있던 곳도 얘는 척척 넘어가서 청소 범위가 확실히 넓어졌어요. 그리고 Reactive AI 3.0이 탑재돼서 장애물 회피 능력이 진짜 좋아졌어요. 케이블이나 장난감 같은 것도 잘 피해 다니고 최 30개의 방까지 인식해서 집 구조를 금방 익힙니다. 첫 몇 번 지도 만들고 나면 이후에는 거의 손 쓸 일이 없어요. 완전 자동이라 손댈 일 거의 없습니다. 청소 끝나면 먼지도 알아서 비워주고 물걸레는 자동 세척에 건조까지 돼요. 쓰다 보면 이게 얼마나 편한지 실감이 합니다. 먼지통 비우거나 걸레 빠는 번거로움 없이 정말 핸즈프리라는 말이 딱이에요. 전용 앱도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외출 중에도 원격으로 조작하고 예약 청소까지 가능하니 생활 패턴을 맞게 쓰기 정말 편리합니다. 이상으로 구매 가이드와 로보락 S9 MaxV Ultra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최신 로보락 청소기를 13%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받기 위해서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